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일, 이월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학교에 등교하여 수업을 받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신초등학교 아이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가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제 곧 종업식과 졸업식이 있습니다. 이 날까지 모두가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등교하고 종업식과 졸업식을 모두가 안전하게 끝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겨울이 거의 끝나갑니다. 겨울이 끝날 때까지 한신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이 아프지 않도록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사람들의 무분별한 개발에 환경이 오염되고 파괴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현재 환경의 상태를 인지하고 무분별한 개발을 멈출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